저희 오늘은 뭐 임명의 건이 좀 많았습니다. 우선 그 HK연구원의 연구원장을 기존의 그 이준석 전 대표가 맡아주기로 하셨고요. 그리고 홍보부총장으로는 지금 청주에 있는 이성진 출마자가 함께합니다. 이성진 출마자 같은 경우는
천안입니다.
천안에 출마하셨던 이성진 출마자는 BBC의 다큐멘터리 제작도 같이 참여했었던 분이시기 때문에 저희 홍보 자체를 개혁신당답게 좀 멋지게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그 이준석 전 대표가 원장을 맡게 됨으로써 뭐 정치학교라던가 인재 양성에 좀 더 심각하게, 더 열심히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변인 임명의 건이 있었고요. 대변인은 그 선임 대변인으로 문성호, 그리고 경민정, 김민규, 조용진 네 분이 대변인을 하시게 됐고요. 아마도 김민규 대변인이 대변인사에 있어서 가장 최연소 21살 대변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저희 조직강화특별위원회 위원장과 위원 임명을 진행해서 이제 회의를 진행한 뒤에 저희 조직들을 강화하고 모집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당직자 인사도 좀 바뀌었고요. 그리고 또 창당과 총선백서 특별위원회를 우리 정책위의장께서 마련하셔서 위원님들도 다 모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명하고 조직 꾸미는 시간을 저희 개혁신당을 가졌습니다.
내일 그 채상병 특검 재개가 예정돼 있는데 개혁신당 입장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는 찬성 입장입니다. 대부분은 다 찬성의 입장을 가지고 계십니다.
대표님, 그 연금개혁 관련해가지고 지금 국민의힘과 같은 입장 오늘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도 지금 합의된 거라 21대 국회에서 처리하는 게 낫지 않느냐라는 의견도 강하게 있잖아요. 다시 한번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연금개혁에 대해서 국민의힘과 입장이 같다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조금 조심스러운 것 같고요. 22대로 하자라는 의견 때문에 아마 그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희는 구조개혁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KDI에서 말씀하셨던 신연금과 구연금 구분하는 연금개혁에 대해서 저희는 찬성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바라보는 세대는 미래 세대입니다. 그래서 그 미래 세대가 빚을 떠안아서는 안 된다라는 생각이고, 그 연금개혁안을 빠르게 하루라도 빠르게 통과시켰으면 좋겠다라는 입장인데, 현재 기존의 모수개혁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던 국민의힘에서 그 입장을 좀 바꾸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입장 변화가 없기 때문에 국민의힘과 같은 선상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지금 만약에 우리 김진 위원장께서 말씀하시는 21대 우선 하나 받고 그 뒤에 모수개혁하고 그 다음에 구조개혁을 하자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게 현실적으로 되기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희는 어찌됐든 구조개혁을 해서 두 번 손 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한 번 손 가서 이렇게 국민연금 개혁했으면 되지 않았냐 하고 좀 발 빼는 책임을 지지 않는 모습들에 대해서 좀 우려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저희가 우려하는 부분은 지금 모수개혁을 해버리게 될 경우에 앞으로 구조개혁이라는 부분은 상당히 미뤄질 수밖에 없다. 저희가 이전에 공무원연금 개혁 사례를 보시면 되는데요. 공무원연금 개혁이 박근혜 정권 때였나요? 그때 이제 모수 조정을 비롯해서 어느 정도 이제 개혁을 이뤘지만 결국에는 근본적인 개혁을 하지 못해서 지금 다시 또 이 부분을 바꿔야 되는 상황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국민연금도 그런 방식으로 가서는 안 된다. 이번 기회에 근본적인 해결책을 좀 만들어야 된다. 이런.